오늘은 사역반 졸업 예배로 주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다. 사역반, 제자반 졸업하셔야지 사역반 할 수 있죠. 그래서 제자반 하시고 사역반까지 연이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정말 대단해요. 여러분들 제자반 졸업하신 분들 참 1년 동안 힘드셨죠. 근데 연이어서 사역반까지 결석하지 않고 이제 감당해야지 졸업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 사역반을 졸업한다는 것은 참 힘든 일이고 기적과 같은 일이에요. 근데 여기까지 오셨어요. 네, 졸업을 축하하고요. 배운 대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중사랑교회는 이렇게 참 말씀으로 양육된 제자들이 많이 배출된다는 것이 우리 한중사랑교회의 자랑이고 참 기쁨입니다. 우리 사역반 하시는 집사님 가운데서 사역반을 하는 가운데 남편이 교통사고로 입원을 했습니다. 중환자실에 계시면서 의식이 없었고요. 참 그런 너무나 큰 고난 가운데서도 집사님께서는 하나님을 원망할까 제가 걱정이 됐어요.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하나님 왜 우리 가정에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이렇게 원망하지 않고 더 어려울 때일수록 주님을 더 의지해야 된다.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와야 된다 생각하시면서 여태까지 한 주도 빠짐없이 우리 사역반 감당하시고 주일 성수 열심히 하신 너무나 귀한 집사님 계십니다. 또 남편이 집에서 아파서 누워 계시는데 아침에 식사 준비해놓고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점심때 또 집에 가서 점심 차려드리고 와서 또 사역반 공부하시고 이렇게 참 여러 가지 어려운 가운데 이렇게 공부하시고 졸업하신 너무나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이번에 37명 졸업하시는데 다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할 때 바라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 이런 문제 있어요. 이거 내 힘으로 해결되지 않는 건데 하나님 이거 좀 풀어주십시오. 해결해 주십시오. 이렇게 어려운 문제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서 부탁을 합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하나님, 우리 가정 더 잘 살게 해 주십시오. 우리 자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이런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신앙생활 하는데 정말 그렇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 여러 가지 간증을 우리는 듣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그런 간증을 들으면서 야, 나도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다 희망을 가지면서 신앙생활 합니다.
저도 이제 지난번에 간증을 했어요. 저희 자녀가 원하는 데 취직이 되었다고 참 하나님께서 이렇게 돌봐주시는구나 하면서 주님 앞에 간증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주님 안에서는 이런 좋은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이런 것들을 목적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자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발을 딛고 살아가는 우리들이라서 세상의 여러 가지 문제가 해결되고 좋은 편으로 해결되어지는 것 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직 이런 것을 목적으로 신앙생활 하는 것은 잘못된 신앙이라는 거죠. 이런 것들은 부수적으로 주어지는 열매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해야 된 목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 하여야 할까요? 신앙한다는 것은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옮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 중심으로 사는 사람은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에 관심을 두고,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사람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에 관심을 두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보다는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에 관심을 두면서 신앙생활 하는 분들이 진실한 신앙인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신앙생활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43장 7절 우리 읽어보죠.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 때, 우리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이란 존재를 창조할 때 목적이 있었어요. 창조하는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 목적이 뭐라고 얘기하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살아가게 하기 위하여서 우리를 창조하셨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는 것은 피조물인 사람이 하나님의 얼굴을 빛내기 위하여 창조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하여 우리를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살아갈 때 창조 목적에 맞게 살아가야 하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자이라는 것입니다. 내 이름을 알리기 위해, 내가 빛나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알리고 하나님을 빛내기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살아 인생의 목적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겨울인데도 좀 실내가 더워요. 실내가 이렇게 더울 때 우리가 하고 싶은 건 에어컨 한번 켜고 싶은 거죠. 에어컨이 존재한다는 것은 에어컨은 시원한 바람이 나와요. 그런데 만약에 이 에어컨이 시원한 바람을 내는 기능을 못한다면, 여러분 수리해서도 또 그 기능을 못한다면 저 자리에 세워놓지 않습니다. 버립니다. 모든 사물에도 만든 목적이 있습니다. 존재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을 감당하는 사물, 물질일지라도 그 사명을 감당해야지 존재 가치가 있고요. 사용되어지는 것입니다. 고장나면 버려요. 시원하게 하지 못하는 에어컨은 버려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 살아가는 것이 행복한 인생이요, 가치 있는 인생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에서는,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명예를 위하여서, 자신의 이름을 위해서, 자신의 얼굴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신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습관 때문에 예수 믿는 우리 성도된 우리들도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고 그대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이 나를 더 잘 살게 해줘야 하고, 내가 의지하는 하나님이 나를 더 잘 되게 해줘야 하고, 내가 기도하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은 다 들어주고 다 응답해줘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고집하고 있습니다. 그런 목적으로 열심히 교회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나의 뜻을 우리 하나님 들어주지 않을 때 어떤 사람은 미련을 두지 않고 교회를 떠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신앙생활 해야 할 필요가 뭐가 있을까? 틈만 나면 교회를 떠날 생각을 하고 도망갈 자세를 하고 예배를 드리는 사람도 가끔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교회와 세상에 양다리를 걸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요? 갓난아기는 자기밖에 모릅니다. 자기 중심이죠. 나 중심이죠. 영적인 갓난아기에서 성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창세기 11장 4절 우리 같이 읽어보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이 창세기에는 바벨탑을 쌓는 이런 사람들의 모습이 기록이 되어 있죠. 지금은 중국말 다르고 한국말 다르고 온 세상의 언어가 각양인데 이때는 언어가 하나였어요. 그러면서 이 죄인된 사람들이 하는 일은 바벨탑을 쌓는 거예요. 하늘 끝까지 꼭대기까지 성과 탑을 닿도록 쌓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 앞에 죄예요. 왜 그런가요? 그 뒤에 말씀을 보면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한데 모여있자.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명령은 온 땅에 충만하라고 합니다. 온 땅에 충만하라는 것은 지구 곳곳 영역을 넓혀가라는 거예요. 온 지구에 편재하라는 것입니다. 한 곳에만 모여있으라는 것이 아니거든요. 근데 그런 충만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이 흩어짐을 면하고 모여있자는 거예요. 얼마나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죄인들의 모습이 우리 11장에 기록이 되어 있고요. 그 앞에 보시면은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누구 이름을 내자고 나와 있습니까? 우리 이름을 내자고 나와 있죠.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누구 이름을 내기 위하여 창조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를 창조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를 창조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빛내기 위하여 우리를 창조했고요. 그러면 우리 피조물인 우리 사람들은 누구의 이름을 빛내기 위하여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빛내기 위하여 살아야 되는데 이 바벨탑을 쌓는 죄인된 사람들은 우리 이름을 내자. 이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요, 하나님과 경쟁하는 것이요. 그래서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교만한 죄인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죄인의 모습대로 신앙생활 하는 성도들이 있다는 거예요. 신앙은 하는데 하나님을 통하여 자신의 이름을 높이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신앙은 하는데 하나님을 통하여 자신의 일들의 형통함만을 꾀하는 그런 어린 성도들이, 어리석은 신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제가 지난번에 설교 때 가끔씩 요즘은 헌금을 말하기도 합니다. 이것이 성도의 도리라는 것을 말씀드리기도 합니다. 헌금 이야기만 하면 신앙생활이 움츠려드는 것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교회 두 번 나올 거 한 번 나오고 헌금하는 거 아까워가지고. 어떤 사람이 이단으로 갔습니다. 왜 이단으로 갔는가 했더니 그곳에는 헌금하라고 안 한대요. 그래서 헌금 안 해도 되니까 참 이렇게 가뿐하게 신앙생활 할 수 있어서 그쪽으로 간다는 겁니다.
예, 이분이 신앙한 것은 나는 절대로 손해보는 것 없이 하나님이 나에게 도움만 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교회 다니면서 내가 이익만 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통해서 내가 잘 되고 싶은 그런 욕망을 버리지 못한 세상 사람의 죄인된 습관으로 신앙생활 하고 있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헌금하는 것이 아깝습니까? 우리 주님 앞에 신앙생활 한다면서 주님을 통하여 내 호주머니가 불어나기를 원하는 죄인된 가치관이 그 죄가 아직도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깨닫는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사실 이단은요, 속이는 거예요. 헌금 안 해도 된다고요. 처음엔 그렇게 유혹하지만 그렇게 끌려간 이 사람이 우리 김용성 간사님 부인의 친구인데, 예, 동방번개란 곳을 갔어요. 예, 헌금 안 해도 되고 너무 좋아서 즐거워서 다녔는데 결국은 어떤 유혹에 이끌려서, 예, 한국에서 벌은 5천만 원 다 그곳에 쏟아붓고, 근데 지금 한 달째 실종됐대요. 소식을 찾을 수가 없어요. 이쪽에 간 사람들은 자주 실종돼요. 근데 우리 한국 경찰들은 우리 동포들이 주거지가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실종됐다고 신고해도 찾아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실종됐다는 소식을 우리 주변 사람들한테 얼마나 많이 듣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런 이단에는 한국 경찰들이 집중적으로 감시하고 있습니다. 또 그곳에는 살인이 일어났다는 소식이 들려지기도 했습니다. 신문에 나기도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단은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 이름을 빙자하여, 예수 이름을 빙자하여, 예, 그 어떤 집단의 목적을 위해서, 이익을 위해서 그 성도들의 돈을 갈취해서, 예, 그 조직을 운영해 나가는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예. 근데 어떤 분들은 그래요. 처음에 좋으니까 내가 한번 다녀보고 결정할게. 한번 다녀보고 결정한다고 한 발 들이미면요, 나을 수가 없는 곳이 이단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그런 곳에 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한테 더 좋은 곳이 있다고 유혹하는 사람은 이단입니다. 근데 저희들 교회 중에서도 성도 중에서도 딴 교회 다니시는 분들, 예, 우리 교회 더 좋다고 데리고 오시는 분들인데 그렇게 하지 마세요. 남의 터 위에 집을 짓는 것은 하나님 앞에 바른 일이 아닙니다. 다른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거기 잘 다니시라고, 예, 더 권면해드리고 그러면서 서로 있는 곳에서 신앙생활 잘 하도록 우리가 이끌어 나가는 것이 바른 신앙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힘들이지 않고 돈 벌자는 사람은 다단계 갑니다. 그렇잖아요. 힘들이지 않고 신앙생활 하려는 유혹이, 욕심이 많은 사람들은 이단으로 갑니다.
예. 모든 것에는 힘든 수고하는 만큼 대가가 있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법칙이에요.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법칙입니다. 근데 우리 동포들 어디 선물 준다 하면 참 좋아하죠. 공짜 좋아하죠. 예. 이단은요, 어떤 곳에는 돈까지 준대요. 오면 차비도 주고 식사비도 주고 그런 곳이 있어요. 선물도 많이 주고. 예. 그런 곳에 여러분들 영혼을 팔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동포들 이제 수준이 많이 높아졌어요. 옛날에는 생존이 어려워서 돈 1,000원 아끼고자, 예, 그런 공짜 좋아했지만 요즘 우리 동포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동포들 자존심 있죠? 우리의 존재 가치를 그렇게 떨어뜨리지 않는다고요. 물건 하나에 영혼을 팔고 물건 하나에 매달려 가지고, 예, 그렇게 섬기던 교회를 버리고 딴 곳으로 훌쩍 건너가 버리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국민의 권리에는 국민의 의무가 있습니다. 그 나라의 주권을 행사하기 위해서는 세금이라는 의무를 합니다. 국방의 의무도 합니다. 국민의 도리에는 의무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 자녀의 특권을 누리는 자에게도 하나님 자녀의 의무가 있습니다. 이 세상 법칙이 권리와 의무가 함께 가는 것이에요. 우리 신앙한다는 것은 하나님 자녀된 특권을 누리는 것이며 특별히 하나님 앞에 하나님 자녀된 의무를 다 하는 것이 진실한 성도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정당한 의무를 다하고 정당한 대우를 받는 떳떳한 당당한 동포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물건 하나에 정신을 팔고 물건 하나에 영혼을 팔아서 여기저기 공짜를 찾아서 다니는 그런 동포가 이제는 아니라는 것을 우리 스스로 깨닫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나의 이익을 목적으로 하는 신앙은 어려운 신앙이기도 하고 잘못된 신앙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주님을 위하여 신앙해야 합니다. 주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인생을 참되게 하며 행복하게 하며 가치 있게 한다는 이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제자훈련, 이렇게 사역반 훈련 하시는 분들은요, 참 사는 것이 조심스럽다고 그래요. 교회 저렇게 열심히 다니면서 뭐 저렇게 행동하나 이런 소리 안 들으려고 애를 많이 쓴다고 해요. 내가 잘못하면 우리 주님 얼굴 먹칠할까 봐서 화나도 참는데요. 욕 한번 해주고 싶어도 참는데요. 나 교회 다니는 사람인 거 아는데 그냥 교회 다니는 것이 아니라 제자반하고 사역반하고 동네 사람들이 미쳤다고 그러죠. 예, 그런 소리 들어가면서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 행동 잘못하면 우리 주님 얼굴 욕먹인다고 먹칠한다고 굉장히 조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사는 분들의 가정을 보면은 가정이 화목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안 나오던 남편이 교회 같이 나오시고요. 그냥 나오시는 것이 아니라 참 열심히 나오세요. 이제 부인이 이쁘면 교회도 이쁜가 봐요. 그래서 <laughs> 너무 열심히 나오시는데 지금 이제 우리 교육관 공사하죠. 어린이 동산. 우리 일대 어떤 집사님 남편이 지난주 한 주간 너무 열심히 해주셨어요. 문짝도 짜고 화장실도 이렇게 막 다 수리해 주시고 그렇게 일주일 내내 먼지 뒤집어 쓰면서 와서 일하지 않고 하루 종일 너무 기술이 좋더라고요. 참 이렇게 막 목재도 잘 다듬으시고 일을 잘하세요. 그래서 참 솜씨가 좋으시네요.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우리 마누라가 내 솜씨 좋은데 반해서 결혼했다고. <laughs> 예, 그래서 그런 자랑도 하시고요. 그런데 더 감사한 것은 우리 이제 사역자들이 제대로 못 먹는다고 오실 때 삼겹살도 사오시고, 예, 뭐 사과도 사오시고 그러면서 일주일 내내 헌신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 주님을 위하여 살아간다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내가 좀 희생하죠. 내가 좀 헌신하죠. 힘들죠. 어렵죠. 속을 부글부글 해도 참아야 되고 자존심 참아야 되고 이것이 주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내 가정이 행복한, 우리 돈으로 살 수 없는 그런 축복이 우리들의 삶 속에 넘쳐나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집에 사시는 분들도 퇴근하고 오시면서 꼭 들러가지고 마무리 해주시고 일 안 나가실 때는 꼭 와서 손 걷어붙이고 해주시는 너무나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나만 생각하는 게 아니죠. 우리 교회 생각하는 거예요. 그 교회를 위해서 내 한 몸 헌신하는 거죠. 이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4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자, 이건 누구 얘기입니까? 바울이죠. 바울이 전도하며 선교할 때 이렇게 매를 맞았어요. 자, 40에 하나 감한 매면 39대를 몇 번 맞았다고요? 5대. 200대 채 못 맞았어요. 이렇게 매 맞으면서도 복음을 위하여 헌신한 바울입니다. 자, 우리 예수님 때문에 매 맞아본 적 있습니까? 예, 만약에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한 대라도 맞으면 어떨까요? 기분 나빠가지고 뭐 이렇게 교회 다닐 거 있나? 뭐 돌아서지 않겠죠. 예. 자, 우리는 교회에서 여러 명이 모여서 공동체 생활을 하다 보면은 사람들 간에 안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고요. 안 좋은 소리를 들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내가 욕먹어요. 교회 다니면서 억울하게. 어떤 분들은 내가 욕먹으면서까지 이 교회 다닐 거 있나 하고 훌쩍 그냥 교회를 떠나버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분들은 누구를 위하여 사는 거죠? 자기의 얼굴을 세우기 위하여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생각해 보세요. 주님의 영광을 위한다는 것은 이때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는 거예요. 자, 주님께서는 내가 조금 속상한다고 그 뿌리를 내리고 다니고 있는 그 교회를 훌쩍 떠나가기를 주님께서 원하실까요? 그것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걸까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생각을 붙들고 주님 주시는 생각을 붙들죠. 야, 자존심 참는 거지. 우리 주님도 그랬잖아. 그 생각 붙들고 견디는 거죠. 그러면서 떠나고 싶은 마음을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교회에서 더 헌신하는 것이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나와서 보면은 요즘 우리 교회에서 남자 여자 짝을 지어서 결혼하는 그런 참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좋은 일이죠. 우리 하나님께서는 남자 여자 만나서 가정을 이루는 거 기뻐하세요. 그런데요, 참 그것이 성공하는 경우도 있지만 실패하는 경우도 있어요. 만나다가 헤어져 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는 두 사람 다 우리 교회를 안 나와요. 왜 그럴까요? 창피한 거죠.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받는 거예요. 그것이 그래서 내가 욕먹는 게 싫은 거예요. 자, 누구의 얼굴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입니까? 자기의 얼굴을 세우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요. 그런 일들만 있겠습니까? 그러면 얘기하면 되죠. 네, 저 사람을 사귀었는데 좀 안 됐다. 아, 그렇게 됐네. 그러면서 교회 같이 나오면 되죠, 뭐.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모든 일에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훈련되어지는, 그렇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요, 자기 친척이 이단에 갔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그 친척이 누구누구가 이단에 갔다고 사람들에게 알렸어요. 그랬더니 그 집사님이 목사님에게 얘기해요. 왜 그 사람 이름 알립니까? 그 사람 얼굴을 어떻게 들고 다니라고 그 사람 이름 알리면 어떡합니까? 자, 이거는 하나님 얼굴을 먼저 생각합니까? 사람 얼굴을 먼저 생각합니까? 이단 다니는 사람은 밝혀야 돼요. 그래야지 그 사람으로 인해서 더 이단으로 빠져가는 사람이 없도록 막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영적으로 분별하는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단에 다니시는 분들은 내가 여기에다가 다 사진까지 해가지고 공개할 거예요. 그런데 와서 또 왜 우리 진짜 공개합니까? 이런 얘기하면 제가 너무 가슴이 아파요. 어떻게 이렇게 인간적으로 생각하고, 어떻게 이렇게 영적으로 분별하지 못하고, 어떻게 이렇게 사역방까지 하신 분들이 나 중심으로 살아가는가. 제가 가슴이 아프죠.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분별하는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어떤 집사님은 저에게 불려와서 혼이 나요. 막 왜 이렇게 하는가, 잘못했다고 막 나한테 바로 혼이 나는 분들도 계세요. 내가 혼내고 돌려보내고는 마음이 조마조마해. 저 사람 나한테 혼나서 기분 나쁘다 교회 옮기면 어떡하지?
그런데 안 그러더라고요. 나한테 혼난 거 고쳐가지고 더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하는 거죠. 얼마나 귀합니까? 나 중심으로 사는 사람은 목사님한테 혼났으니까 나 기분 나빠. 교회가 여기밖에 없는가? 하고 이렇게 얼른 옮겨요. 그런 일상생활에서 내 기분 따라 살지 마시고 내 욕심 따라 살지 마시고 내 이익 따라 살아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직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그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우리를 살리기를 원하시는, 우리에게 생명 주시기를 원하시는 우리 주님의 그 사랑 생각하며 오늘도 내일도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영광 위하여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앞에 부름받은 사역자나 직분자들 중에서도 자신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들이 가끔 있습니다. 자신을 위하여 살아가는 분들은 그 공동체 안에서 자신이 뛰어나 보기 위하여 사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긴장 관계가 형성이 돼요. 공동체 안에서. 본인은 잘한다 칭찬받지만 주위에서는 경쟁 관계가 형성되며 불화가 생기게 되고 공동체에 불협화음이 생기게 됩니다. 주님을 위하여 사역하는 사역자나 직분자는 자신의 얼굴이 뛰어나 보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을 보살피고 배려하는 것에 신경을 씁니다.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나는 것보다 교회가 하나 되고 교회가 발전한 교회의 입장에서 먼저 생각하는 그런 관대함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칭찬받는 것보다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데 중점을 두는 훌륭한 우리 직분자들이 우리 한중사랑교회에 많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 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저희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내 기분 더 사랑하고 내 이익 먼저 생각하는 죄인의 습관을 버리시고 주님 기뻐하시는 생각 붙드시고 주님 기뻐하시는 그 생각대로 행동하는 저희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내가 먼저 다가가고 내가 먼저 이해하고 내가 먼저 용납하는 저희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들 우리 주님 위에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에게 있는 재능, 나에게 있는 물질, 나에게 있는 자녀, 나에게 있는 시간, 나의 생명까지도 우리 주님 앞에 내어놓고 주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헌신된 제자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 세상 사람들은 자기를 위하여 살아가지만 이제 훈련된 저희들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갈 것을 다짐합니다. 내 생각, 내 기분, 내 고집 내려놓고 오직 주님을 위하여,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것을 결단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